이천이십육 년형 제투어, 제투어 X 칠십 화이트 모델은 중국 체리, 체리 그룹 산하 브랜드 제투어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선보인 중형 에스유브이로 세련된 디자인과 넓은 실내 공간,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모델이다. 특히 화이트 컬러는 엑스 칠십의 현대적인 디자인을 가장 잘 살려주는 색상으로 한국 소비자들의 취향에도 잘 맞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제공한다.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제투어 X 칠십 화이트 모델의 외관은 한층 더 세련되고 다이내믹해졌다. 전면부에는 대형 hexagon 그릴과 크롬 디테일이 적용되어 강인한 SUV 이미지를 강조하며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더한다. 화이트 바디 컬러는 크롬 장식과 대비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극대화한다. 측면 라인은 부드럽게 이어지며 십팔에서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안정적인 비율을 완성한다. 후면부는 엘이디 리어 램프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준다. 실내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면 동급 대비 넓은 공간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온다. 이천이십육 엑스 칠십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지향하는 만큼 오 인승 또는 칠 인승 구성으로 제공되며 한국 시장에서도 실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적합하다. 화이트 외관과 잘 어울리는 블랙 또는 브라운 톤의 인테리어는 고급 가죽 시트와 소프트 터치 소재를 사용해 만족도를 높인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폰 연동도 지원한다. 성능 및 powertrain. 이천이십육 제투어 엑스 칠십은 일 점 오 터보 또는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엔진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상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한다. 변속기는 자동 변속기를 기본으로 제공해 부드러운 주행감을 강조한다. 연비 효율 또한 동급 SUV 대비 준수한 수준으로 출퇴근과 가족 여행 모두에 적합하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에 중점을 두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한다. 안전 및 편의 사양. 안전 사양 역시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크게 강화되었다. 전방 충돌 경고, 자동 비상 제동, 차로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적용되어 한국 소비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안전성을 충족한다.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전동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 공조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기본 또는 선택 옵션으로 제공된다. 화이트 컬러의 매력. 화이트 컬러는 제투어 엑스 칠십의 디자인을 가장 깔끔하게 표현하는 색상이다. 도심에서는 세련된 이미지, 교외나 여행지에서는 여유로운 감성을 동시에 전달한다. 또한 화이트 컬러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선호도가 높아 향후 가치 측면에서도 유리하다. 한국 시장에서 화이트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은 점을 고려하면 X 칠십 화이트 모델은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선택지라 할 수 있다. 종합평가. 이천이십육 제투어 X 칠십 화이트 모델은 넓은 실내 공간, 세련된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대를 바탕으로 가족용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모델이다. 특히 고급스러운 화이트 컬러와 최신 편의 안전 사양의 조합은 한국 소비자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다.
프리미엄 브랜드 대비 부담 없는 가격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고 싶은 이들에게 이천이십육 제투어 X 칠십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에스유브이다.